여러분이 어떤 파운데이션, 그 기초 위에 여러분의 신앙의 집을 지어야 한다는 것입니까? 인생은 죄인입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습니다. 선행으로, 인간의 그 어떤 노력과 의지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갈 수 없다. 이것이 인간의 운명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인간으로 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다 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다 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의로움의 옷을 입혀 주신다 했습니다. 이것이 파운데이션입니다. 복음이 들어가게 되면 죽었던 귀가 열리게 되고요, 죽었던 눈이 떠지게 되고요, 죽었던 심장이 뛰게 됩니다. 죽었던 손과 발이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들으라, 이 말을 쉐마라고 합니다. 이 쉐마라고 하는 이 단어는 듣는다 그런 뜻도 있지만 동시에 지킨다, 순종한다, 따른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었다라고 말할 때는 그 말씀을 따른다, 순종한다, 지킨다와 같은 것입니다. 제프 오하라의 Why Call Me Lord 라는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왜 나를 주님 주님 부르면서 내가 말하는 것은 행하지 않느냐? 왜 나를 유일한 길이라고 부르면서 그 길은 걷지 않느냐? 왜 나를 유일한 생명이라고 부르면서 그 생명으로 살아가지는 않느냐? 왜 나를 주인이라고 부르면서 순종하지는 않느냐? 내가 너를 정죄하더라도 나를 비난하진 마라. 너는 나를 생명의 떡으로 부른다. 하지만 나를 먹지는 않는다. 너는 나를 진리라고 부른다. 하지만 나를 믿지는 않는다. 너는 나를 주라고 부른다. 하지만 나를 섬기진 않는다. 내가 너를 정죄하더라도 나를 비난하지는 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복음을 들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믿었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생명을 살리는 이 복음이 여러분과 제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